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한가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뉴비 여러분들 평소 레이드, 주간 레이드, 미스틱, 카이슈, 낙원 등 컨텐츠 하기 상당히 힘드셨죠? 앞으로는 로요일 주간 숙제 초기화 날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컨텐츠를 클리어해 보려고 해요. 버스는 아니고 직접 알려드리면서 try하는 느낌으로 하려고 해요. 그러므로 각 콘텐츠에 적정 조건을 충족해야지 참여가 가능하다는 점 이해해주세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디스코드 링크를 고정으로 해둘 테니 들어오셔서 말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천이백 대 블레이드, 천 대 두 캐릭, 구이오 이상 네 캐릭이 있어서 주간 레이드, 미스틱, 카이슈, 낙원 등을 많이 가야 하기 때문에 이왕 가는 거 여러분들과 함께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네요. 초행이라도 숙련이 아니더라도 도와주실 도우미 분들도 누구라도 환영해요. 함께 컨텐츠 즐기실 분들이라면 언제든지 말해주세요. 방송 중에 진행할 거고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방송에 나가기 때문에 괜찮으신 분들만 말씀해 주시고, 디스코드를 이용 중 욕설이나 비매너 하시는 분들은 바로 불이익이 가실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백 퍼센트 클리어 해드린다는 보장까지는 못해드릴 것 같아요. 버스 파티가 아니기 때문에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같이 참여해서 가실 분들은 꼭 클리어를 못하더라도 강한 멘탈로 웃으면서 게임을 하실 수 있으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방송은 늦으면 아홉 시부터 할 거고요. 빨라도 일곱 시나 여덟 시에 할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실지는 모르겠지만 부디 작게나마 뉴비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별거 없었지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로아, 갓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감사합니다. 안녕.